안녕하세요. 부산 동래시니어클럽입니다. 꽃잎이 흩날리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선생님들은 즐거운 봄을 만끽하고 계신가요? 봄은 즐겁기도 하지만 미세먼지 등으로 인해 건강에 유의해야 하는 계절인데요. 이번에는 봄철 건강관리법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1. 환절기 걸리기 쉬운 질병 4가지. 먼저 환절기에 걸리기 쉬운 질병 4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봄철 환절기에는 꽃가루나 미세먼지 등이 많이 휘날려 알러지성 비염, 안구노화, 안구건조증이 오기 쉽습니다. 또한 심한 일교차로 인해 체온 조절이 잘 되지 않아 감기에 걸리기 쉽습니다. 이러한 질병들을 예방하기 위해 봄철 건강관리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 봄철 건강관리법. 첫 번째, 외투 챙겨 다니기. 봄에는 앞서 설명드렸듯이 일교차가 커 감기에 걸리기 쉽습니다. 이때 입고 벗기 편한 외투를 챙겨 다닌다면 체온 조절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충분한 수면 시간 지키기. 규칙적이고 충분한 수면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만약 불규칙적이고 충분하지 못한 수면을 하게 된다면 면역력은 물론이고 체력도 낮아질 수 있으니 꼭 7, 8시간을 푹 주무세요. 세 번째, 적당한 운동. 내 몸에 맞는 적당한 운동과 휴식을 병행하면 건강과 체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만일 운동 후 휴식을 취하지 않으면 뼈나 근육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운동을 하지 않고 휴식만 계속 취하게 된다면 면역력 저하는 물론 체력이 낮아질 수 있으니 꼭 운동과 휴식을 병행해주세요. 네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 환절기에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기만 해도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데요. 물을 마실 때에도 차갑거나 뜨거운 물이 아닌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게 좋습니다. 혹은 보리차나 둥굴레차 등처럼 차 종류로 마셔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위생관리. 아무리 적당한 수면, 운동을 하더라도 위생관리가 되어 있지 않으면 효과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힘들더라도 적당한 환기와 깨끗한 주변 정리로 위생을 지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여섯 번째, 손 씻기. 선생님들도 아시다시피 손에는 수많은 세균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세균들의 번식을 막기 위해서는 손을 수시로 깨끗하게 씻어 주어야 하는데요. 올바른 손 씻기 방법은 추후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들이 꼭 지켜주었으면 하는 약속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활동을 할 때 주변 사람들과 서로 배려하며 활동을 해주세요. 두 번째, 성실하게 활동해주세요. 세 번째, 책임감을 가지고 활동에 임해주세요. 네 번째, 약속을 꼭 지켜주세요. 이 네 가지 약속들을 잘 지켜주신다면 저희 동네 시니어 클럽 직원들도 선생님들을 위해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